안녕하세요, dumil mon입니다. 저는 지금 토마토 곁순 제거를 하기 위해서 토마토 밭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토마토 곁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곁순 제거에 앞서 용어 정리 좀 하고 어, 가겠습니다. 자, 이곳 땅 밑에서 먼저 올라온 것이 원줄기입니다. 자, 이렇게 원줄기고요. 곁순은 이 원줄기와 잎 사이에 난 것이 이게 곁순입니다. 이 곁순을 이렇게 제거해 줘야 합니다. 자, 이 원줄기와 잎 사이에 난 이제 이게, 이게 곁순입니다. 자, 곁순은 금세금세 자라기 때문에 하루 이틀 사이에 수시로 곁순을 제거해 줘야 합니다. 이렇게 곁순을 제때제때 제거 안 하면 원줄기와 곁순을 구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줄기와 잎 사이에 이게 곁순입니다. 곁순이 좀 커지면 이런 가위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줘도 됩니다. 자, 이것도 곁순입니다. 그리고 바로 원줄기 밑에 땅에서 올라온 것도 곁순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자, 잎하고 줄기 사이에 이게 곁순입니다. 자, 잎하고 줄기 사이 이게 곁순입니다. 자, 벌써 예, 토마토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다시 어, 별도로 꽃 이렇게 화방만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우선 먼저 이것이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토마토가 열리면 마지막에 열린 이 꽃은 미리 제거를 해줘야 나머지 이 토마토가 크게 열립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토마토가 열리면 끝에 있는 꽃은 어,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끄트리에 있는 것까지 열매가 다 맺히려면 이렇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걸 잘라주면 어, 대신 이쪽에 나머지 이 알이 굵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건 다음 편에 한번 별도로 꽃만 제거하는 에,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오늘은 곁순 위주로 거기 영상을 여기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것도 지금 곁순입니다. 자, 원줄기 곁순. 자, 그래서 이렇게 곁순이 커지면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밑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잡초 같은 것이 있으면 잡초도 좀 제거를 해주고요. 자, 원줄기가 이렇게 있고요. 곁순은 거의 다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 위에까지.
자, 토마토를 심은 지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토마토는 어, 이게 완전히 다 자라면 제 키보다 더 높게 자랍니다. 이게 이 미터 이상 자라기 때문에 이런 그게 지지대도 어, 이 미터가 넘은 것을 이렇게 박아줘야 합니다. 너무 작은 일 점 오 미터 정도에서 것을 작아서 이렇게 박아주면 나중에 이 토마토가 너무 성장해서 거기 지지대가 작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지지대를 큰 걸 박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게 원줄기가 있고요. 이게 잎이 있습니다. 이제 곁순이 어떤 건지는 어떻게 대충 다 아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곁순을 제거해 주고요. 어, 곁순을 제거해 주는 이유는 이 곁순으로 갈 영양분을 원줄기로 다 보내서 원줄기를 튼튼하고 원줄기가 튼튼해야 이런 토마토가 어, 크고 그 튼실하게 열리고 맛도 좋습니다. 이쪽으로 영양분을 다 빼앗기면 원줄기가 클 그 영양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어, 토마토도 어, 영양분이 부족해서 그렇게 크게 열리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때그때 이게 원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원순은 어, 하루 이틀 사이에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어, 한 이틀 간격으로 계속 수시로 살펴보면서 이런 곁순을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쪽에도 곁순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곁순을 제거해줘야 이렇게 원줄기가 두껍습니다. 자, 이쪽에도 곁순을 제거 안 해주니까 원줄기가 너무 이게 얇습니다. 자, 이쪽으로 갈 영양분이 다 이쪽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곁순 제거를 빨리 해줄수록 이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예, 토마토를 심고 나서 일주일 후에 이렇게 노끈으로 팔자 매듭으로 해서 노끈을 묶어줬고요. 금방금방 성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바로 이어서 이렇게 노끈을 예, 성장과 같이 이렇게 묶어줘야 합니다. 한동안 묶어주지 않으면 이쪽에서 바로 예, 토마토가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예, 성장 과정과 맞춰서 어, 노끈도 예, 묶어줘야 합니다. 제 영상에 예, 보시면 노끈을 바로 묶으면 이 지지대와 이게 줄기가 부딪혀서 상처가 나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 바퀴 돌려줘서 완충지대를 마련해서 직접 줄기와 지지대가 부딪히지 않게 해준 다음 묶어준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조금 더 크면은 바로바로 해서 다 클 때까지 어, 수시로 이렇게 노끈을 묶어줘야 합니다.
지금까지 곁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곁순은 원줄기와 잎 사이에 난 것이 곁순입니다. 이 곁순은 수시로 제거해 준 것이 좋고요. 어, 곁순 제거한 이유는 어, 곁순으로 갈 영양분을 원줄기로 보내서 원줄기를 튼튼히 키우고 원줄기가 튼튼히 커야 어, 토마토가 튼실하게 열리기 때문에 어, 곁순 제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새로운 농법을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걸에서 곁순을 제거하는 방법과 곁순을 전혀 제거하지 않고 어, 키우는 방법을 비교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가 나오면 음, 이 결과를 dumilmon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dumilmon을 구독하시면 어, 제일 먼저 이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밭에서 곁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